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깨우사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또 말씀과 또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능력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와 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예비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영혼의 만족감을 얻게 하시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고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목자 되심으로 늘 감사하고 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을 늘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심령에 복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늘 영화롭게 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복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임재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연약함과 질병과 문제와 그 고통 속에서 건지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이기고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의 음성을 아버지 하나님 듣길 원하오니 이 말씀을 따라서 저희들 말씀을 날마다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며 말씀을 의지하여 날마다 하루를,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펼쳐지고 이루어지고 응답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곧 아버지 하나님 축복이며 말씀은 곧 우리의 삶의 승리가 아버지 하나님 예비됨을 저희들이 바라보게 하셔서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날마다 형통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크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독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라지 내 할 말씀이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리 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역대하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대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같이 읽겠습니다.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왕을 멸하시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아멘. 먼저 광고 드립니다. 김성민 집사님 부친이 소, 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 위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장례 절차가 잘 은혜 가운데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교회에서는 여덟 시에 출발을 해서 저희들이 장례 위로 예배를 드리고 돌아올 예정이 있습니다. 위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샤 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북이스라엘의 용병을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리고서 에돔 전투에 임하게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오게 될 때에 이해하지 못하는 그 행동을 아마샤는 하게 됩니다. 에돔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섬기는 길로 가야 되는데, 에돔의 신을 가지고 와서 그들을 세우고 거기서 분향을 하고 경배를 하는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원래 패배한 나라의 그 신을 전리품으로 가져오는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가지고 패배한 나라의 신을 가져와서 그것을 섬기고 경배하는, 분향하는 일은 참 특이한 일인 거죠. 근데 아마샤는 바로 하나님의 주신 승리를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가지고 와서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길로 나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아마샤의 그 모습을 보고 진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 십오 절의 그러니까 중반절의 내용인데요. 저 백성의 신들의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저 에돔 족속의 신이 승리를 주지 못했고 패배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패배한 나라의 신을 가져와서 그에게 구하냐라고 이렇게 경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말을 듣고 아마샤는 그 선지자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말을 끊고 십사 절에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너를 왕으로 모사로 삼았느냐? 고 말하면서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말을 중간에 끊어버리고 오히려 너를 우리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사라고 하는 말은 이 충고하는 자라고 하는 그 의미인데, 우리 너를 충고자, 권고하는 자로 삼았느냐라고 말하면서 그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위협을 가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그렇게 또 십육 절에 말을 하게 됩니다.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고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왕은 승리를 경험한 이후에 전혀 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브레이크 없는 폭주 기관차 같이 계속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그 충고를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더 폭주를 하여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과 전쟁을 벌이고, 벌임으로 인해서 그 전쟁에서 엄청난 패배를 경험하게 되고, 그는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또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보물들을 다 빼앗겨 버리고 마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왜 아마샤는 그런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인가? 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승리를 경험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로 가야 되는데 왜 전혀 반대되는 길로 갔을까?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생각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승리는 그에게 독이 되었던 것이죠. 먼저 하나님께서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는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 승리를 통해서 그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승리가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승리를 거둔 것으로 착각을 해버린 거죠. 그러므로 그 승리의 도취가 돼가지고, 아, 이렇게 우리가 강한 민족이었고 이렇게 해도 우리가 승리를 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나라를 이끌어가려고 했고, 또 자신의 힘을 가지고 통치하며 또 전쟁을 통해서 강한 민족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욕심과 야망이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아니라 자신이 영광을 받는, 자신이 왕노릇하려고 하는 그런 교만에 결국 빠져버리게 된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하나님의 충고와 그 음성을 듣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 패망의 길을 가는 그 첫 번째 그런 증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충고를 듣지를 못하는 데서부터 패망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충고를 더 이상 그는 잔소리처럼, 불필요한 소리처럼 듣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인해서 그 충고를 무시하고 그는 폭주를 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여서 승리할 것 같았지만, 계속해서 그 승리를 누릴 것 같았지만 완전한 패배를 경험하고 그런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결국 암살되어서 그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지, 도우시지 않으면 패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망각해버린 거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승리가 그에게는 큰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를 교만하게 만들었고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소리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그런 교만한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를 만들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복을 받는 자의 특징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충고를 듣기 시작하는 데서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던 아마샤는 결국 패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왜? 하나님의 음성을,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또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듣는다고 하는 말, 쉐마라고 하는 말은 듣다와 이 순종하다라고 하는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다고 하는 것은 그를 내가 따라서 순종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아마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데서부터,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못하는 데서부터 그는 결국 패망의 길로 또 갈 수밖에 없었고, 또 결국 패배하고 또 그 안에 있는 모든 기물들과 또 보물들을 빼앗겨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아마샤의 이 모습을 통해서 상반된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이 전혀 다른 그런 모습과 전혀 다른 그런 삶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어떻게 주님을 우리가 섬기고 살아가야 되는지 분명하게 우리는 아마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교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우리는 주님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가? 아마샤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할 때에 하나님은 그를 도우셔서 그에게 승리를 주고 또한 그 승리를 통해서 전리품을 하나님 얻게 하셨습니다. 손해를 볼 것 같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를 도와주셔서 승리와 큰 복을 내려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승리의 도취가 돼서 그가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잔소리처럼 불필요한 소리처럼 이제 듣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 말씀은 나에게 더 이상 필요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될 때 거기서부터 그는 인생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이 아니라 불필요한 소리처럼 잔소리처럼 그걸 듣게 될 때 그럼 빨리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돌이켜야 된다는 거죠. 돌이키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무시하기 시작한다라면 브레이크가 고장난 폭주기관차처럼 계속해서 폭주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폭주기관차는 결국 전복될 수밖에 없는 거죠. 결론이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아마샤는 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승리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받게 되면 이게 독이 될, 참 그게 은혜인데 그게 나에겐 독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만에, 교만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다른 게 보이지 않고 들리지가 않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경고와 충고를 듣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듣지 않는 것, 무시하는 것, 받아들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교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속에 되새겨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승리를 경험했다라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온전한 영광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로 우리는 나가야 된다는 거죠. 듣는 자와 그걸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늘 그래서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듣게 될 때 우리는 돌이키는 은혜가 있고 또 말씀대로 돌이켜서 내 생각을 내려놓을 때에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으시고 승리를 주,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샤의 우리는 통치와 그의 모습을 보면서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가 오히려 그에게 화가 돼서 결국 자신도 망하고 그 나라도 결국 무너지는 그런 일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다시 한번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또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오늘 하나님의 주시는 음성과 주님의 주시는 교훈을 가지고 늘 살아가고 더욱 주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해 나가고 하나님이 보장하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그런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마샤에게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또 승리를 통해서 그가 잃어버렸던 그런 모든 물질도 또 전리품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길로 나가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패배한 민족의 우상을 가져와서 그를 세우고 그 앞에 분향을 하는 그런 전혀 반대되는 길로 나아감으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의 경고와 충고를 무시해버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말하기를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선언을 했습니다. 결국 패망은 하나님의 경고와 충고를 무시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곧 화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기억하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마음속에 되새기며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날마다 순종해 나가는 우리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셔서 우리 가는 길에 날마다 승리가 예비되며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이제 기도하겠습니다.